안녕하십니까. 건설하도급 전문변호사 법무법인 정박의 정종채입니다. 요즘 건설경이 상당히 어렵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건설 하도급법을 열심히 공부하시는 것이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건산법상 하도급 금지 및 제한사항에 대해서 총정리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먼저 무등록업자에 대한 하도급 금지 조항이 있습니다. 건설에서는 건설업 등록을 하지 않은 사람에게 하도급을 주는 게 금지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로 일괄하도급 금지입니다. 그러니까 본인이 다른 업체로부터 하도급을 받았는데 이걸 본인이 수행을 해야지 이 전체의 전부 또는 대부분을 하도급 주는 것 자체가 금지되어 있는 거죠. 사실 이런 일괄 하도급이 여러 차례 겹치다 보면 처음에 내려온 공사비가 100인데 서너 업체가 10%, 10%, 10%씩 해가지고 떼먹다 보면 마지막에 실제 공사하는 업체는 50%의 공사비로 공사를 하게 되면 뭐가 생길까요? 바로 순살 아파트 같은 부실공사가 생기는 거죠. 그것 때문에 일괄 하도급에 대한 금지가 요즘 중요하게 다뤄주고 있습니다. 다만 일괄 하도급에도 예외는 있습니다. 건설사업자가 계획관리 조정하는 경우로서 도급받은 전문공사를 업종별로 분할해가지고 전문 건설업자한테 하도급을 주거나 아니면 시골 있죠. 산간벽지에서 시행되는 공사에서 해당 지역의 건설회사에게 하도급을 주는 경우에는 일괄 하도급에서 일부 예외가 인정됩니다. 일괄 하도급하고 상당히 비슷한 게 명의대여입니다. 명의대여는 뭐냐면 건설업 면허를 가지고 있지 않은 회사는 건설업을 할 수가 없죠, 공사를. 그래서 건설업 있는 업체로부터 그 명의를 빌려와서 자기가 그 업체인 양 공사를 하는 거죠. 전부 일괄 하도급 하는 경우하고 이 경우가 되게 헷갈리는 거죠. 일반적으로 명의대여는 워낙에 중대한 사안이기 때문에 일괄 하도급이라고 해가지고 다 명의대여로 보는 건 아닙니다. 일괄 하도급을 줄 때 도급을 받는 회사가 자기 밑에 회사가 건설업 면허를 가진 적법한 회사고 자기도 적법한 회사라면 이 경우는 가급적이면 웬만하면 명의대여로까지는 보지 않습니다. 그런데 본인이 하도급을 받은 다음에 하도급을 주는 재하도급이니 여기가 면허가 없다. 그러면 이 경우는 명의대여로 인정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규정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건산법 21조에 의하면 건설하는 사업자는 다른 사람에게 자기의 건설업 등록증이나 또는 건설업 등록 수첩을 빌려주어서는 안 된다. 다른 사람도 건설업자로부터 건설업 등록을 빌려서 건설공사를 해서는 안 된다. 이걸 알선하는 것도 안 된다라고 아주 강하고 엄격하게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일반적인 재하도급 또는 하도급 금지 제한에다가 명의 대여가 걸리게 되면 아주 중한 처벌, 심지어는 징역형까지 나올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로 동종 전문공사의 하도급 금지 조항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전문건설회사는 본인이 수급받은 전문건설공사를 자기가 직접 해야 되지 다른 전문건설회사에게 떠넘기면 안 되는 거죠. 다만 예외가 있습니다. 예외가 뭐냐면 공사 품질 또는 시공상 능률을 높이기 위하여 첫 번째죠. 두 번째는 그런 경우에도 국토부가 정하는 요건에 해당이 돼야 돼요. 예를 들자면은 신기술을 적용하는 공법이 들어가는 공사라든가 이런 좁은 영역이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만 20% 범위 내에서 전문공사의 재하도급이 인정됩니다. 네 번째는 아예 재하도급 자체의 원칙적인 금지 조항이 있습니다. 건산법 29조 3항인데요. 종합건설회사와 전문건설회사가 있지 않습니까? 예전에는 종합건설회사는 종합건설업만 수급받아야 됐고 전문건설회사는 전문건설업만 수급받아야 되는데 이 종합건설업과 전문건설업의 경계가 무너지는 건산법 개정이 있었죠. 그 이후의 사항입니다. 그래서 현재는 종합건설회사는 종합건설업체로부터 또는 전문건설회사로부터 하도급을 받을 수가 있죠. 하도급 받은 다음에 전문건설공사는 전문건설회사한테 하도급을 주는 것이 허용됩니다. 참고로 전문건설회사도 종종 종합건설회사를 수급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경우에 하도급을 할 수 없다는 점과 비교해보면 상당히 전문건설회사와 종합건설회사에 대한 건산법의 취급이 다르다는 걸 잘 알 수가 있죠. 한편 전문건설회사가 전문건설공사를 수급한 경우에는 하도급이 일정한 경우에 예외적으로 인정됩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공사 품질을 높이기 위한 경우 또는 시공상 능률을 높이기 위한 경우 국토교통부 등이 정하는 요건, 예를 들면 신기술 적용 공사라든가 이런 경우에는 예외가 인정이 되는 거죠. 그 예외 인정이 안 되면 전문건설회사는 전문건설회사에게 하도급할 수 없습니다. 다섯 번째로 너무 작은 하도급, 예를 들면 10억 원 미만의 수급 하도급 공사에 대해서는 종합건설회사 하도급 주면 안 됩니다. 종합건설회사 그래도 규모가 있는데 10억 원짜리 같이 작은 공사까지 다 하도급을 받으면 전문회사들이 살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들어가 있는 조항입니다. 여섯 번째로 전문건설회사도 종합건설공사를 수급받을 수 있습니다만은 말씀드린 것처럼 하도급은 줄 수 없습니다. 다만 공사 품질 또는 시공 능률상 목적으로 발주자가 서면 승낙을 하는 경우, 그리고 대통령령의 요건에 해당되는 경우에는 예외적으로 전문건설회사도 하도급을 줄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부분은 종합건설회사가 다른 종합건설회사로부터 종합건설 하도급을 받을 수 있고 일정 요건 하에 전문건설회사에게도 재하도급을 줄 수 있다는 것까지 비교해보면 사실 종합건설회사에 비하여 전문건설회사가 조금 더 강한 규제를 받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죠. 이런 의무를 위반하면 어떻게 될까요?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로 행정조치입니다. 1년 이내의 영업정지 또는 하도급 금액의 30%에 달하는 과징금 부과처분을 받게 됩니다.
사실상 실제로 위반한 건설사업자는 요 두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할 수 있는데요. 주로 과징금 부과처분을 선택합니다. 영업정지 처분을 받으면 1년 동안 일을 못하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리고 최근에 법이 개정이 돼서 과징금 부과처분을 받고 난 다음에도 반성하지 않고 3년 이내에 동일한 위반 행위를 하면 아예 영업정지를 무조건 해야 된다는 강제 조항이 들어왔습니다. 그러니까 재하도급 금지를 통해서 과징금 부과처분을 받은 회사들은 앞으로 이 행동을 절대 해서는 안 되겠죠. 심지어 일괄하도급 금지 또는 전문건설공사의 하도급 금지 조항, 이런 세 가지 조항과 관련해서는 처분을 받은 다음에 5년 이내에 2회 이상 동일한 위반 행위를 하게 되면 아예 건설업 면허를 말소시키는 강제 조항이 들어와 있습니다. 밥그릇을 그냥 아예 깨버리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매우 조심해야 됩니다. 그다음 형사적으로 어떻게 되느냐? 일반적인 재하도급 금지 조항의 경우에는 3년 이하의 징역 또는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게 돼 있죠. 말씀드린 좀 더 위법하다고 보는 명의대의 경우에는 5년 이하의 징역 내지는 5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게 돼 있습니다. 양벌 조항도 있기 때문에 관리소장이나 부장이나 이사 말고 법인에게도 벌금이 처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통상적으로 형사 절차는 수사기관을 직권 인지하는 것보다는 관할 행정관청에서 먼저 행정처분을 하고 난 다음에 관할 행정기관이 자동적으로 경찰이나 경찰 등의 수사 의뢰를 하는 방식으로 자동적으로 이루어집니다. 그 점을 잘 유의하시면 되겠고요. 이처럼 건산법상 하도급 금지 또는 제한 규정에 대한 제재와 처벌이 매우 심각하므로 오늘 설명드린 걸 잘 숙지하셔가지고 불필요한 갈등이나 제재를 받지 않도록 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